안녕하세요, 파이어입니다. 오늘 영상은 시크릿서번트 클리어 영상입니다.
처음 시작과 동시에 케이브이디 플레임을 묵혀주고 겁나게 패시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 phase가 넘어가고 흰색 화면이 되었을 때 에임이 빨강색으로 바뀌는 것을 확인하고 플레임을 미리 묵혀둡시다. 이번 phase가 끝나고 바로 도끼로 우클릭 후 감염물 미리 생성해두고 플레임 묻히고 마무리해줍시다.
장비는 울프 삼 셋 폴른 이 셋, 유일 방어구는 방독 마스크입니다. 무기 모듈은 탄두 폭발 전미사, 유유상 쓰시거나 전리품 전미사 혹은 격렬 쓰시면 됩니다. 액세서리는 사거리 위주로 세팅하였습니다. 알피디 같은 경우 Burning Fire 아무거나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버프만 묻히는 용도라서 액세서리 또한 아무거나 착용해주시면 됩니다. 도끼 또한 동일합니다. 마스크 모듈은 무기교향곡, 다리징조. 마스크 모듈은 Deep Explosion 아무거나 착용해주셔도 됩니다. 상의 모듈은 견고한 수호, 다리징조. 하의 모듈은 크리티컬 프렌치, 격렬. 장갑 모듈은 크리티컬 강화, 격렬. 신발 모듈은 피크타임, 격렬 혹은 추락하는 별 모듈을 사용합니다. 미흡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